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 에이치엘비, 어, 그 다음에 생명과학 보겠습니다. 제 의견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의견이 없습니다. 네, 의견이 없고, 어, 그냥 분석만 하는 거고요. 그리고 매수 매도에 대한 의견이 혹시 궁금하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전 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어, 뭐 매도, 그쵸? 그냥 매도가 아니라 전 여기까지 간다. 이십만 원대, 이십일만 원대 간다 말씀드렸고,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제 의견이 궁금해하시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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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저는 감사하게 매도 익절한다. 자, 그리고 삼 년치 영상 하나도 지운 적 없습니다. 예, 뭐 틀렸다라고 해서 지우고, 예, 그리고 매수, 매수, 제가 매수 의견 드린 위치가 어디죠? 어, 몇 번 있거든요. 예, 매수 의견 전 다 말씀드렸어요. 다 말씀드렸고, 예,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의견이 없다. 더 이상 어떤 의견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제 영상 한 천 개 넘는 영상을 다 보시고 나서, 예, 뭐라고 말씀을 하시던, 그리고 제가 제 의견이 있는지 없는지 딱 한 편 보시고서는 의견이 없다라고 하시는데, 다 보세요. 다 보시고 나서 의견이 있는지 없는지를, 어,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이런 말씀 절대 안 하십니다. 예, 뭐 듣고 싶으신 내용만 올라간다. 예, 이런 내용만 자꾸 들으시려고 하니까 제 의견 따위는 아마 들리시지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저는 분명히 이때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예, 이때도 말씀드렸고, 최근에 이때도 말씀드렸고, 뭐라고 <laughs> 말씀드렸냐면, 제가 말씀을 드리고 제 의견을 말씀드려도 어차피 홀딩하실 거 아니냐라는 내용까지도, 예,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신적인 유튜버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분들에 대한 신뢰감이 상당히 많기, 많고, 예, 조회수를 보시면 아시잖아요. 제 조회수가 에이치엘비 관련 영상 중에 가장 하이 거예요, 하이. 근데 좀 신경 안 쓰잖아요. 예. 저도 조회수를 상위로 올리려면 전 백만 원 간다라고 거짓말 할 거예요. 백만 원 갈지 안 갈지도 모르겠지만. 예, 근데, 어, 그냥 있는 그대로 이제 말씀을 다 드리고, 자, 또 말씀드려 볼까요? 자, 오늘 영상에서 제 의견만 계속 말씀드리면 의견이 없다라고 얘기를 안 하실래나요? 자, 이때 영상 보세요. 날짜. 이때 구월, 팔월 말 구월. 예, 이때 영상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분명히 전 저 같으면 매도한다. 어, 저번에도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어제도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매도 익절해 나가야 하는 자리이다. 뭐 더 이상 어떻게 얘기하죠? 여기 매수 차트상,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에이치엘비보다 더 좋은 차트가 없다. 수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네, 의견이 없다. 다른 분 뭐 이십만 원, 오십만 원 간다는 그 의견만 의견인가요? 예, 저는 분명히 의견 다 드렸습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 천 개 넘는 영상 싹 다 보고 있어요. 예, 다, 다 보고 나서 의견이 없다, 있다, 그것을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모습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면 지금 모습은 정상이죠. 네, 정상입니다. 자, 이제 비정상의 모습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네, 이 위치에서 반등을 못하거나 추가하게 나왔을 때는 비정상적인 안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다. 근데 지금까지는 상관이 없어요. 네, 상관이 없다. 근데 제가 이제 에이치엘비 제약 이 좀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지금 위치에서 반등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거나, 그리고 자, 이거 이게 다 제 의견 아닌가요? 자, 그림 다 그려드렸어요. 이거 이 모양이 안 나오면 문제가 된다. 자, 이거 제가 삼 일째, 사 일째 지금 이 그림을 지금 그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 모양이 안 나올 경우에는 문제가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익절을 한다. 자, 제가 지금 사 분 동안 제 이 의견을 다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이 그림이 나오지 않으면 문제가 되는 거죠. 이 그림이. 그리고 지금 외인의 수급, 자, 외인이 계속 들어왔을 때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면 이 개인 매도, 자, 이 매수는 개인 세력일 수도 있고 그냥 개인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매도가 세력인 개인일 수도 있고 개인 그냥 일반 소액 투자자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게 어떤 모습인지 어떤 세, 어, 수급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기준으로만 잡아야 된다 라고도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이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어떤 변동이 있을 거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상승 쪽이 아니면 하락이겠죠. 변동 뻔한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는 누구나 하는 거죠. 예, 초등학생들도 얘기하는 게 상승 아니면 하락이다. 근데 이런 변동이 생기는 모습 전, 전에 어떤 결론을 내리고 결정하는 게 중요하겠죠. 예, 이 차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학생이 할 수 있는 내용과 그 다음에 뭐 주식을 조금 해보신 분들, 뭐 한 삼 년, 오 년 이상 해보신 분들의 결정, 이 차이라는 거죠. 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 하는 거죠. 삼 년, 실제로 주식을 삼 년, 오 년, 전문가든 유튜버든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죠? 실전 매매를 삼 년, 오 년 한 사람은 확실히 달라요. 분석 내용이. 그래서 제가 또 강조하는 게 뭐였죠? 삼 년, 오 년 이상 매매해 보신 분들이 남의 말을 이렇게 듣고선 하시는 것보다는 결정을 스스로 하시는 게 낫다. 제가 보면은 알아요. 실전 매매를 얼마나 했는지를. 그 분석하는 내용만 봐도 다 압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리 거짓말을 해서 자, 여기에서 백만 원 갑니다 라고 큰 소리를 쳐도 다 보입니다. 그게 아, 제가 헛소리하고 있구나 라는 게 보이기 때문에 주식 조금 하신 분들은 영상을 안 보시죠. 그나마 제 생각에는 제 영상 조회수가 가장 하위인 제 영상을 그나마 보시는 분들이 제 생각에는 그래도 주식을 하신 분들이 보시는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첫 번째로 말씀드려보면, 자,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이 제 영상, 자, 이거는 에이치엘비 관련된 내용이에요. 제 개인적인 얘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주식을 삼 년에서 오 년, 특히 십 년 이상 하신 분들이 제 영상을 보는 이유가 뭐냐? 잘해서? 아니죠. 정답을 모르기 때문에. 주식에서 상승과 하락을 모른다라는 거를 압니다. 오 년, 십 년 이상 하신 분들은. 그래서 제 영상을 본다, 보신다는 거예요. 근데 초보이신 분들은 상승이냐, 상승이다, 상승한다, 이거에 혹하죠. 이게 차이예요. 실전 매매를 삼 년도 아닙니다. 일 년 이상 해보세요. 일 년 이상만 실전 매매를 해보시면 상승할지 하락할지 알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근데 최근 시장은 상승만 했죠. 그죠? 최근 시장에는 상승만 했기 때문에 최근 일 년이 아니라 이전, 그러니까 어 뭐 이천십구 년 전부터 실전 매매를 일 년 이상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아마 느끼실 거예요. 아, 상승 하락은 모르는구나. 분명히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도 제가 패턴을 그려드리, 어, 지금 그림을 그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이거가 아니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서 어떤 작업을 해서 뭐 올릴지는 이 밑에 내려와 봐야 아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결론은 이십일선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상승 하락은 모르지만 이십일선의 이탈 기준 지지 라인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그 위치예요. 그리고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 이십일선 이탈로 봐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십일선은 여기서 이탈된 거예요. 근데 이십일선 이탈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예, 이거는 이제 저만 이제 제가 만든 내용인데 오일선 이탈과 이십일선 이탈과 육십일선 이탈에 대한 기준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십일선 이탈 기준에서는 아직까지는 있다. 근데 조금 하락이 되면 육십선과 육십선의 이탈, 이 위치를 잡아야 돼요. 그렇게 된다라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 육십선에 대한 이탈 반등이 나와도 큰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육십선 이탈 이후에 이십선 이탈 기준을 잡아먹고 올라가야 된다. 근데 그런 모습이 쉽게 나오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빠지고 나서는 문제지만 지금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린 거죠. 왜? 이십선 이탈의 기준이 아직 있어요. 지금 이 색칠한 범위도 그렇지만 더 정확한 위치가 있긴 합니다만 저는 지금 위치, 예, 이거 뭐 이 색칠한 부분에 자, 이 근처가 이십일선에 대한 기준이에요. 이탈 기준. 이 대부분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십일선 이탈한다라고 하면 안 좋게 보잖아요. 절대 아닙니다. 이십일선 차트를 많이 돌려보세요. 차트를 많이 돌려보시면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십일선 이탈하고선 반등이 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한번 보세요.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문제가 되는 건 뭐다? 빠졌을 때. 빠졌을 때도 여기에 흐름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정리해보면 이게 반드시 나와야 돼요. 지금. 그리고 나서 이제 육십일선 근처에서 흐름이 약간 이상하다라고 했을 때는 도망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도망갈 이유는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죠? 이 이십일선 이탈 이후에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는 저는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또 말씀드린 거예요. 많이 봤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정리한다. 그래서 지금은 그 이십일선 기준에 있어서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봐야 돼요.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그걸 보셔야 됩니다. 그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당연히 좋은 모습은 아니겠죠. 하지만 지금은 정상이다. 예, 정상이에요. 자, 생명과학 보겠습니다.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흐름도 보시면 이십일선 이탈 이후에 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천, 아니, 만 구천팔백 원 이 위치 저항이 생기죠. 그러니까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음봉이 나오는 거예요.
끌, 끌어올리고, 제가 이 말씀 어제 안 드렸나 모르겠는데, 밑꼬리를 만들고 끌어올리고 상승 밑꼬리냐 아니면 단기 밑꼬리냐, 이런 밑꼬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밑꼬리를 분석할 때 상승하기 위한 밑꼬리가 있고 단기 끊어먹는 밑꼬리가 있어요. 순간 빼는 것을 먹고 올리고 익절하고 나오는 그 물량이 있어요. 그 전략. 그러니까 그 전략이냐. 근데 지금 보면 분명히 어떻게 상승을 시키는 밑꼬리는 아니다라는 거죠, 지금은. 그러니까 이, 이걸 보시면 돼요. 저항. 이 기준이 왜 중요하냐. 저항이냐, 이 기준이 만약에 없다라고 보세요. 없으면 이게 저항인지 뭔지를 뭐 물론 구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준이 없으면 구분이 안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지금은 저항이에요. 그러면 이제 어디 봐야 된다? 똑같죠. 이십일선 이탈 기술적 반등 위치를 봐야 돼요. 예, 그걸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흐름이. 상승률과 하락률의 파동은 다를 수 있겠지만 일단은 기술적 부분으로 봤을 때 이십일선 이탈에 대한 반등, 그 위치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에이치엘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위치에서 이탈됐을 때가 이제 예, 그때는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반등이 이렇게 못 나오면 문제가 되는 거죠. 어, 지금은 그냥 지켜보시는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전에 밑에서는, 밑에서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시장이 안 좋을 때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지지를 해줬어요. 왜 그러냐면, 예, 올리기 위해서 준비를 한 거죠. 시장이 안 좋아도. 근데 과연 지금 위치에서 만약에 시장이 밀리는 시장인데 유지를 하고 끌어올리는 작업을 할 것이냐. 예, 이것도 봐야죠. 그게 바로 이 자리다. 예, 보세요. 어떤 모양이 나온지를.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반등이 나온다, 하락이 나온다는 몰라요. 하지만 기준은 압니다. 그래서 이 기준, 현재 위치의 기준에 있어서 과연 시장에 어떤 반응을 할 거냐, 이것만 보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있다라고 하면 시장이 폭락장이 나와도 상관없어요. 이 전처럼 시장이 안 좋을 때 급등을 했어요. 자리 잡아주고. 그러니까 이번도 만약에 관리가 된다라고 하면 시장이 무너지는데 관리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것만 보시면 된다. 그게 바로 기준이다. 그 기준에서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후에서 이렇게 빠지는 건 상관이 없어요. 왜? 기준이 반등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빠지는 건 상관이 없다. 하지만 지금은 반등이 나와야 하는, 그리고 관리가 되는 모습을 보이는 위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